사랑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오늘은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후. 하지만 솔크여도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오늘 꽤나 많이 추울 것 같은 예상입니다. 근데 지금 빡치는 상황. 건아형이 연락을 안 본다. 잠수인 것 같다. 아니 형들이란 사람들이 이렇게 다 지각을 하는 거야. 어머, 안 잡혀. 아니 택시가 안 잡혀. 아니 크리스마스여서 그런 거야 뭐야? 아 잠깐만. 어, 아 잠깐만 이거 진짜 개바야 진짜로. 너무 너무 추워. 아. 여기서 세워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저건가? 저거 같은데? <laughs> 안녕.
안녕.
오랜만이다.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어딘지 알아?
몰라.
여기 맞아?
나 나도 나도 그 지도 봐서 여기 왔는데
어. 방향이 여긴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럼 그
나 방금 개 무서웠어 방금. 어, 위에 사람 있었어.
아, 아까 그
검은 색깔 물체가 있었어.
너무
어? 뭘까 저거?
<laughs> 올라가야. 올라가야 된다. 이거 제일 무서워.
이제 지금
거기 맞아. 맞다고.
노란 색깔?
노란 색깔 맞 맞아?
나 너무 무서워. 노란 색깔 맞아? 어머 깜짝.
어.
이거 뭐 열어도 되는 거야?
미친 미친 것 같아.
열어도 돼?
어.
안 열려.
야.
아니 얘 너 이거 어떻게 찾았어? 아니 진심으로 소개해줘.
아, 나 진짜 나 뭔가 이거
<laughs> 좀, 아 조금만 이따가 할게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와 미친 존나 맛있겠다.
아 아침 아침 나
아니야 나 안 먹었어.
형이 순살이야?
응 왜?
허니콤보를 왜 안 쓰고?
허니콤보 아니야?
허니콤보가 다리 너무 없다요.
야! 야 씨발.
전날이다 형.
야 순살이지 치킨은.
아니 나 이...
야 순살 뭐야? 존나 삐삐야.
왜?
나 지금 튀김옷만 입고 살이 없어 미친.
내가 말했지.
아 미안 몰랐어. 과자 먹는 거 같아.
아니 나도 크리스마스 때문에 집에서 빨간색 있는 옷을 입었어. 나, 아, 나도 이 맛.
건아 형이 지금 늦었잖아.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늦은 게 아니지 잠수지.
잠수야? <laughs> 어 연락 됐어요 이미.
아 됐어요?
됐다고? 뭐래?
일곱 시에 온다고.
미안하다 했어?
미안하다 안 했어.
응.
<laughs> 그냥 흐흐흐 이제 씻었어.
미안하다. 뜨리를 존나 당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
그치?
이. 아, 그래야지.
왜 늦으셨나요?
맞지.
왜 늦으셨나요?
어제 술을 뒤집어지게 마시고 엄마가 깨워서 일어났는데 여섯 시더라고. 이래시 도시.
어, 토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가방 안에서 원피스 이렇게.
아, 티도 존나 귀여워. 저 진짜 귀여워요.
어떤 거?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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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어? 어? 야, 야 괜찮다. 와 아니야.
네?
어? 이미 이미
뭐라고? 아우 귀여워요.
저 안 귀여워.
안 열고 싶어지잖아 그러면. 삼만 원짜리 쿠팡 가방 나쁘지 않아.
예찬 음료수 마실래?
써 있어.
짜라라. <laughs> 이게 다
일어나.
어, 찍지 마세요.
립, 이게 다 립이라는 거.
써 있어.
근데 심지어 그거 다 가져온 것도 아니다.
어, 이거 나 있어.
얘만 내려와야 돼.
와, 무지개 맨션. 뭐가 심하다고? 각질 뭐가?
오늘 산타고리 나만 있는 게 아니야. 손님 중에서도 오거든. 아니야, 섹, 약간 큐티 섹시로 가자.
어.
됐다.
큐색.
반대로 이거는 똑같은 방향으로.
아, 된다.
됐어?
된다.
아까 내가 보내던 게 봐봐.
이따가 서브웨이 가서 뭐라도 처먹어야겠어.
<laughs> 드래킹 같아.
아, 건아. 아니다, 이따 하자.
귀엽다.
그러면 끈 입고.
빨간 머리 N 같아.
이거 그냥 노출쇼 아니니?
존나 위험하다.
그래서 이제 스타킹을 두 겹을 신어.
형 아까 이거 입었을 때 어디까지 올라?
개바야, 나 여기까지 오는데.
되게 많은데.
나 올 때 아까 전에 많았는데.
이거 한 번만 내려줄 수 있어?
어머 어머 언니, 어머 잠깐만 언니.
우와. 뭐야?
배가 나 뭐야, 치마가 부푼 거야?
아 씨발. 더블유더블유 나가도 돼. 근데 앞머리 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뒤태만 찍어. 와, 이대로 홍대 가도 내 진심. 바로 프리 패스.
아, 갑자기 현타가 빡 오네.
아, 영화의 한 장면 같아 지금. 시련을 겪었는데 지금 무대에 올라가려고.
킹키부츠 아니야?
맞아 맞아, 쿵키부츠.
여기가 아니라.
오늘 건아형 가능충 좀 붙겠는데?
저희는 이제 분장 다 끝나고 도파민으로 가고 있습니다.
분장은 저만 했잖아요.
<laughs> 그래도 양심상 저도 했잖아요. 아, 아, 아! 저희는 이제 도파민에 도착을 해가지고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어떡해.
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슴보다 배가 더 나왔어. 개소리야.
아, 부담스럽다.
진짜 있으면 오십만 원 누구야?
쉣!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우! 직원들이 어떻게 크리스마스 날에 어떻게 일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 제가 오늘 입은 코스튬은 바로 이겁니다. 너무 이뻐 지금. Wow. 아우 아우 걸 오케이. 우우. <laughs> 한번 끼 터질 때 옷을 벗도록 할게요.
응.
바지도 봤나요?
끼가 더 터지면은 벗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심정은 어떠신가요?
원래 남의 돈 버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laughs> 저희 사연 같으세요?
네? 알아요.
아직 정신이 너무 멀쩡해서 한번 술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너 같지 않은 이 홍조 확실해?
나 진짜 only one shot. 나 진짜 약한가 봐.
전 이만 벗겠습니다.
잠깐만. 나 이상한 소리. 근데 엉덩이는 문제야.
보지 마. 어, 보지 마. 보지 말라 했다.
어, 야!
근데 오늘 수입이 짭짤하신데? 이거 말고 더 있잖아요.
뭐야 이거?
더 있잖아요.
뭐야 씨발 이거 누가 꺼낸 거야?
뭐 수연아, 아무리 놀러 오는 날이라지만
네?
아, 아무런 아무런 끼, 폐를 끼치 아무런 폐를 끼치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맞아 복장이? 확실해? 수연아 심하다 오늘.
형이 더 심해요. 미안한데 형이 더 심하세요.
이용인 잘생겼잖아.
야, 오늘 이 형 생일이야. 빨리 생일 축하해. 빨리 생일.
생일 축. 아, 쉬, 쉬세요. 쉬, 쉬, 쉬세요.
취했니?
쉬셔요. 네.
수현 씨 크리스마스 날 클럽에서 보내는 느낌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씨발 진짜 너무 좋아요. 솔로 세고 씨.
크리스마스 날 솔로로 보내는 기분 어떠세요? 슬퍼요? 슬퍼요? 전 남친에게 한마디.
그냥 잘 지내라. 지금 사귀고 있는 남친이랑 잘 될 수 있으면 좋겠어.
마셔!
왜? 뭐라고요? 정남친한테 한마디. 사랑해. 사랑한다고? 왜 사랑했네? 우리 다 같이 솔로 크리스마스! 솔로 크리스마스!
너무 고생했어요. 하... 건아형 오늘 어땠어요?
꺼져 씨.
고생했어요.
아무래도
많이 현타가 오신 느낌?
아무래도
여기까지 크리스마스 브이로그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저희는 지금 일월 일일 맞이해서 이벤트 지금 똑같은 시간대에서 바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 얘들아. 한 살을 먹었어요. 어떡해요. 도진이 형 몇 살이에요 이제? 나이가 딱?
한 살이. 근데 그렇게 안 보여요. 알아요.
아, 아, 네.
룩을 말해주세요, 원지씨.
오늘 갸루요.
네?
오늘 갸루예요, 갸루.
오늘 갸루예요? 저희 술을 마시러 가볼까요?
퇴근이다. 일월 일일인데 어떡해. 새해 복 많이 받아.
첫날부터 마감 청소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어땠어?
아, 너무 좋았었어.
네, 너무 좋았어.
아, 너무.
난 좆같았는데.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아, 아무래도요.
내가 버릴게. 마지막 인사 수연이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승민아, 아, 새해 복 많이 받고 아, 내년에는 꼭 부자 돼, 알겠지?
어 씨발.